옛날 어느 숲에 동물의 왕으로 등극한 사자는 한껏 우쭐해져 있었습니다. 사자는 서둘러 왕의 예복으로 갈아입고 금은 보석과 훈장을 주렁주렁 매단 채 숲속으로 순시를 나섰습니다. 길에서 사자와 마주친 많은 동물들은 미처 그를 피하지 못해 하는 수 없이 큰 절을 올려야 했죠. 그런데 그 중에 작은 딱정벌레만은 사자를 본체만체하며 평소처럼 수풀 속으로 요리조리 기어다녔습니다. 사자는 딱정벌레를 보고 크게 화가 났습니다.
딱정벌레 내 이놈! 네가 감히 숲속의 왕인 나에게 절을 안 해? 냉큼 와서 무릎 꿇지 못할까?
딱정벌레는 너무 겁이 나서 사자에게 달려가 얘기했습니다. 아이고 사자님, 아니에요. 제가 워낙 작다 보니 잘 안 보이셨겠죠.
거짓말! 난 다 안다 이놈아!
아닙니다. 그럴 리가요. 사자님께서도 제가 잘 안 보이시죠? 사실 저는 벌써 큰 절을 올렸답니다. 정 믿기 어려우시면 고개를 더 숙여서 다시 한번 잘 보세요.
믿어도 되겠나?
네. 자, 절을 올립니다. 제가 워낙 작으니까 고개를 확 숙여서 자세히 보세요. 그 말에 사자는 정말 고개를 깊숙이 숙여서 딱정벌레의 말을 확인하려고 했습니다. 그 순간 주렁주렁 달린 보석과 훈장이 머리 쪽으로 쏟아져 내려 사자는 그만 중심을 잃고 길가의 개천으로 굴러 떨어지고 말았습니다. 그 모습을 보고 다른 동물들은 배꼽을 쥐고 박장대소를 하였답니다.